가자.
아빠, 여기
절로, 절로. 절로 가자.
연기 나는데.
연기 나는 데로 hot spring.
옛날 저기 가봤어?
아, 진짜?
높은 데는 못 가봤어.
이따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될 것 같고, 태웅이랑 태지랑, 이 유황 냄새 나는 거 봐. <laughs>
오, 냄새나.
이리 와.
와, 병아리가 저 냄새를 맡고 시원한 냄새를, 시원한 모기를 가져오라고 거기 날아간다.
일단 해볼게, 내가. 일단은 어렵겠지만 해볼게.
해볼 거야?
저 안에.
이거는 장대가 없고 그냥 여기다 꽂는 거야.
아빠, 그런데 저기 운동이
우와, 물이 엄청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어.
어디 꽂아? 아빠 어디에 꽂아?
여기, 여기, 여기.
어디? 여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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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있다. 뭐 많이 있다, 여기.
그럼 떨어지면 못 들어있겠네.
잘 껴야지, 그니까.
아빠, 저기요, 저거 애그들이 막.
아, 그러게. 잘 껴서 웅이가 살살 내려봐.
어떡해?
그 줄 가지고 살살 내려.
아빠, 그런데 줄이 살살 내려.
내려. 아빠가 해줘? 힘들어? 아빠 해줄게. 태자 이거 봐. 이거는 짝대기가 하는 게 아니니까. 웅이 놔둬, 놔둬. 짝대기가 아니니까 이건 좀 어렵다, 그치? 이렇게 해서, 아이고. 아빠 이거 카메라 떨어질까봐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야, 이렇게 해서,
네, 내가
됐다. 했어, 했어. 넣었어. 넣었어, 넣었어. 봐봐, 봐봐. 들어갔지? 뽀로로로 들어갔어. <laughs> 이러고서 한 15분 기다려야 돼.
아까 기다린 거랑 똑같이 해서.
15분 기다리면 되니까 지금 몇 시냐?
아빠, 저거는 아직 용암보다 뜨거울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용암보다 뜨거워?
아빠, 저거 몇 도야, 몇 도?
39. 글쎄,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여기도 탕이 있네. 여기도 핫 워터야. 어우, 이것도 뜨겁겠다.
저기가 제일 뜨거운 워터인가 봐.
보글보글.
아빠, 잠깐만.
왜?
저기가 메추리 하는 곳이고 여기가 저거.
<laughs> 아니야, 두 개 다 똑같아. 하는 데는. 이따가, 아하, 요 짝대기가 있구나. 요 짝대기로 이렇게 저건가 봐.
짝대기는 저기에 쓰는 거야, 아빠. 저기 봐봐.
어? 여기? 이거 봐, 짝대기가 이렇게 있어. 이따가 끄집어 올릴 때 이걸로 끄집어 올릴 때. 이거 아빠가 해야겠다. 너 이거 위험해서 안 되겠어.
맞아, 그래서 떨어져.
<clears throat>
떨어지면
야, 여기도 뜨거운 물이라서 이거 다 뜨거운 물이야, 이게 다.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봐.
김이 모락모락 나지. 우리 이제 앉아있을까? 여기 앉아서 기다리자. 시간 되면은 가서 먹자.
아빠
올라오세요. 시간 되면 아빠 어? 타이머? 아빠 시계 봤어. 15분 뒤에 가면 돼.
이제 몇 분 기다리면 돼?
여기 앉아. 15분.
아직도 15분.
그래도 이게 40바트면 1,600원 정도 하는데,
40바트.
40바트에 저 계란 좋네.
아, 네.
되게 추워?
1,
아니.
따뜻하지 여기는?
2.